안 되잖아, 이거 봐!
안녕!
안녕!
플레이보라의 기나!
오키!
랜디입니다.
예! 잖아.
랜디야, 옷 꼬라지가 그게 뭐야?
어. 꼬라지라니, 지금.
서른세 살 먹고.
다 동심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이러고 우리 집에 왔어?
아, 창피해.
여기 와서 입진 않았지. <laughs> 슈퍼마리오 같지 않아? 되게 점프 잘할 것 같지?
어.
<laughs>
어, 짜잔!
아, 좀
와우!
개구리 수프!
개구리 스프?
왜 개구리가 돼야 되는 거야?
어,
개구리처럼
<laughs>
개구리.
입고 왔네, 오늘 딱 딱히.
자, 색을 맞춰서 개구리를 가져가고, 우리는 세 명이니까 이 링을 세 개만 쓸 거야.
우와.
링이 마녀를 이제 보호해주는 거야. 보호막에 보면 여기 시작하는 친구가 있고 끝나는 친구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
음.
아.
화살표로. 마녀가 보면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마녀가 한 명씩 넌 나를 지켜라!
어허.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야.
이렇게 화살표로 가르쳐주는 거구나.
어. 어.
아.
마녀를 보호하는 이 친구들이 있어.
아, 요 그림에 있는
어.
어.
애들이구나.
아.
마녀 링 주변에 한 뼘 해서 여기다 놓고, 이런
어.
이렇게, 이렇게 한 뼘씩 넣는 거야?
식으로 한 뼘 놓고,
음. 헉,
우와.
어.
진짜 철통 방어네.
어, 재료 타일들이 있어, 이렇게.
<laughs> 응. 응. 응?
그러면 선 플레이어가 이제 재료를 하나 집어 넣었어.
어.
나부터 시작해서 내가 세 번, 오키 세 번, 랜디 세 번 이런 식으로 개구리를
응?
어.
튕겨주면 되는 거야.
아.
자, 이 책을 향해 향 있잖아? 이 책만 쓰러뜨려야 돼. 그래서,
음.
어?
그래서 나는 여기, 오키는 여기, 랜디는 저쪽, 어, 모서리에서 이렇게
나 여기야?
엄청 멀.
총 세 번을 튕겨가지고 이렇게 이 친구를 쓰러뜨리는 거지.
오, 맞.
와!
와!
어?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방향을 돌려서 이제 호박, 호박을 또
얘네?
호박이네.
쓰러뜨리는 거야.
아.
아.
만약에 이 친구들을 다 물리쳤다 그러면 이제 다음 링이 또 이제 등장을
어.
아, 링이 하나 사라지는 거구나.
할 거야.
아.
어, 그래서 총 세 개의 링을 해치우면 되는 우리 협력 게임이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마녀가 이 재료들을 다 쓸 때까지 막지 못하면 우린 실패야.
응. 그러면 우리 이제 개구리 스프 되는 거야?
어허.
어.
어, 아, 마지막 재료가 나야?
<laughs> 우리가 이 안에 들어가는 건가?
아, 더 이상 넣을 것이 없으니.
우리 누구부터 시작해?
개구리 소리를 잘 내는 사람이야.
개구리 소리?
이런 거?
돼지 아니야?
그냥?
군대에선 이렇게 들었어.
알겠어, 알겠어. 랜디해,
<laughs>
그래, 랜디.
랜디해, 그냥.
지어볼게. 짠.
당근.
세 번이니까 좀 가까이 와볼게, 일단.
오!
와!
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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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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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쓰러뜨려, 쓰러뜨려, 쓰러뜨려.
좋아, 좋아, 쓰러뜨려. 코앞에다 두고 이게 뭐하는 짓이지?
너무 높아, 얘가.
뭐 내가 한 방에 끝내줄게.
십.
아!
됐다. 쓰러뜨려!
아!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위치 좋아.
되게 위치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쪽으로 뒤집어서.
할 수 있겠는데? 돌려줄까?
아!
이게 맘같이 안 된다니까?
가 호박.
아, 오키는 좀 먼데? 저기까지?
일단 와, 여기까지 와.
일단은 어 일단 가야지.
가.
<laughs> 가지도 못하냐? <laughs> 나 못 넘는다.
아!
야.
야, 누구한테 나한테 뭐라 그랬어, 아까?
하나 쓰러뜨려야지. 야, 마녀를 쓰러뜨리면 어떡해? 야, 우리 지금 하나 했어, 고작. 아, 이게 말이 돼?
이렇게 안 될 줄 몰랐지.
아, 야.
랜디 컷?
와, 진짜 랜디 진짜 기회를 입으로 떠먹여줘도 못해.
아, 진짜. 아, 잠깐만.
어떡해. 야, 우리 스프되게 생겼어. 스프되게 생겼어.
와, 진짜 솔직히 이거는 내가 제일 잘하고 그 다음에 좀 못하고 최악이야, 여기가. 최악으로 못해.
자, 그럼 일단은 오케이.
야, 저 호박이 뭐라고 호박을 못 뒤집냐.
어! 아!
아, 아.
너무
야, 저리 가.
아,
아, 됐어.
아!
가자.
아!
어, 자.
한 번 남았네? 한 번 남았네?
응.
자, 이번엔 자, 다음엔 치즈 넣네.
아, 썩은 치즈.
어우,
다음.
아씨, 너무 먼데? 잠깐만.
좋아, 좋아.
아, 나.
간다.
할 수 있어, 랜디가. 아!
아! 내가 해볼게. 아! 아, 두 번.
저기요, 아까 나한테 가까이 있는 거 못한다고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아,
됐어, 됐어. 이번에야말로.
오케이!
아!
두 번.
아, 좋아.
자, 계단.
야, 우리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근데 마녀 쓰러뜨릴 것 같아. 할 수 있어! 아이씨.
네, 감사합니다. 오키가 각도를, 오키가 각도를 잘 못. 오!
와!
오! 겨울 빨라졌어.
야, 대박! 자, 이번엔 물량.
선말.
빗자루를 뛰어넘어서.
이렇게 뛰어가.
Wanted, wanted.
<laughs> 변하고 알지, 변하고.
오!
어!
오!
아!
가능했어, 가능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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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위치 괜찮.
야, 희망이 보였어, 희망이.
이건 진짜 등져야 된다.
괜찮.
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너무 점프력이 좋아.
야, 우리 마지막이야, 이제.
보여? 보여?
좋아, 일자야.
가! 가!
와!
가! 가!
와! 진짜 커!
한 번 더! 똑같이!
아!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아니요, 괜찮아. 마녀를 아직 쓰러뜨리진 않았어.
왜 여기서 안 하고
그니까.
왜 여기서 안 하고 도로 돌아갔어?
바보야!
돌아갔죠?
<laughs> 돌아갔어.
바보야!
이상하다. 빨리 말해주지. <laughs> 책, 책, 책.
오케이.
나야?
랜디.
해봐. 나도 했잖아.
오!
오!
여기가 여기 왜 너 만져!
오! 마녀 만지지 마!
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졌어! 안 만졌어!
만지지 마!
안 만졌어, 안 만졌어.
자, 여기야.
이거 살살만 해도 돼. 살살만 해도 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살살 하랬잖아! 아니 진짜 이 코앞에서 오 센티미터 간격인데!
개구리 맞네, 개구리 맞아.
와! 대박!
나는 먼 게 좋은 것 같아.
너무 잘했어, 너무
<laughs>
대박!
잘했어.
가까운 걸 못해.
빗자루야? 자.
자, 마지막 링 빗자루야.
오케이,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어.
그렇게 좋아하는 오 센티미터. 해봐.
오 센티미터를 못한단 말이야?
해봐. 난 오십 센티미터가 편하더라고.
아!
아!
오 센치 너무 쉽지?
책.
따랑따랑.
마지막 책이라도 넘기고 끝내겠다.
와! 와, 진짜 아까워.
아, 두 개 남았는데.
진짜 아깝다.
와.
그러면 우리 여기에 또 하나 추가할 수가 있어, 어렵게.
뭔데?
뭘. 설마 이거?
자, 박쥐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와 나 사이에 박쥐가 들어가야 돼.
Oh my god.
그래서 박쥐를 뛰어넘어야 돼.
뛰어넘어야 돼. 그럼 랜디는 잘하겠다.
Oh my god.
야, 이거 가능해? 불가능해.
자, 높이죠, 높이.
와! 대박!
자, 호박.
야, 너 잘한다!
박쥐가 있으니까 더 잘하네. <laughs>
너 할만하네?
오! 와!
야, 마지막, 마지막. 할 수 있어.
와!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박쥐, 너 따위가 날 막을 수 없어.
대박 사건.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마녀 좀 때리고 끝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laughs>
됐어. 아무튼 우리가 이겼어.
예!
예! 아무튼
와! 우리가 이겼어!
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역시 협력은 좀
어.
아, 맞아.
되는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아, 자꾸 미끄러져.
아! 쓰러뜨릴 때까지, 너희 쓰러뜨릴 때까지 집에 못 갈 줄 알아라.
다시.